워낙 이제 쌍방울도 뜨겁고 그러다 보니까 다음 이슈로 넘어갈 타이밍을 놓쳤는데 그래도 넘어가야죠.
네.
셈법 복잡해진 국민의힘 전당대회 우리 천하람 변호사님.
네.
나경원 전 의원 있잖아요.
네.
부위원장. 아니 이렇게까지 당에서 대통령실 뭐 당에서 이렇게 집단적으로 비판을 할 수가 있나? 비판을 넘어서는 것 같기도 하고.
솔직히 좀 지나치죠. 그러니까 특히 저는 초선 의원들이 그 연판장이라고 하죠.
예, 예, 성명서?
그런 거 돌리는 건 좀 굉장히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저는 대통령실이 나경원 전 의원에 대해서 좀 날카로운 입장 보이는 거 좀 강약 조절이 실패했다고 하지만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 이해가 가능해요?
약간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했다는 거죠. 우리 이제 내일 모레면 계묘년이긴 합니다만은 이게 뭔가 당권 도전 할 거면 하고 아니면은 저출산 고령화위원회 부위원장도 중요한 자리니까 이걸 열심히 할 거면 하고 그래야 되는데 당권 도전 얘기 나와도 뭐 저 할 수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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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마음 굳혀가고 있습니다. 우리 KBC에 나와서 그랬잖아요. 우리 여의도 초대석에서.
아, 그랬죠. 예, 마음을 굳혀가는 중.
그게 사실은 딱 트리거였던 것 같거든요.
예.
역시 KBC가 엄청난 언론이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걸 맞습니다.
말씀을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도. 예.
그래서 이제 그걸 대통령실에서 보고 아니 뭐야 이거.
예.
당권 도전 할 거면 차라리 깔끔하게 빨리 사의를 하든지.
예.
근데 사의는 안 하면서 무슨 정책 발표를 하면서 여기서도 스포트라이트도 받고 저기서도 받으려고 하네.
예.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대통령한테.
예.
그러니까 제가 대통령실에서 화나는 포인트는 알겠어요.
예.
근데 그 정도 화가 나면 대통령실도 그래도 조금 화를 누그러뜨리고 나경원 부위원장 행로를 명확하게 밝혀달라.
예.
지금 우리가 중요한 자리들을 맡겨놓은 거기 때문에 당대표 나가시려면 빨리 결정해서 거취 표명해달라 정도의 메시지를 냈다면 저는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걸 넘어서 가지고 뭐 상종 못할 사람이다, 자기 장사한다 나왔다가 갑자기 이제 해임까지 나오고 나니까 제가 봤을 때는 나경원 전 의원이 뭐 한 10 정도 잘못을 했다 그러면 대통령실에서 한 10, 20 정도로 때려야 되는데 지금 100, 200 정도로 때리고 있는 그런 모양새고 또 저희 초선들도 거기에 부안해동 해가지고 갑자기 막 성명서 내고 이런 거 저는 특히 저는 초선 의원 성명서가 아무튼 굉장히 좀 보기가 안 좋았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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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런 모습들이 그러니까 어떤 좀 집단적이에요. 어떻게 보셨어요? 국민의힘 자체가 어떤 권력에서 이제 나온 그 이야기들을 일사불란하게 뭐 이렇게 처리하는 모습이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예, 그 예전에 이제 국민의힘의 뿌리가 공화당인데요.
예.
공화당 때도 초선들은 정풍운동을 해서 공화당을 바꾸려고 노력했던, 어떻게 보면 영혼이 있는 정치를 했다 할까요?
예.
예, 이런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죠.
공화당이면 꽤 많이 올라가죠? 예.
예, 아니 왜냐하면 지금 유신
저는 전혀 모르겠어요, 공화당 때는.
예. 예.
독재라든가 전두환 독재 시절로 퇴행했기 때문에 그때 이야기를 하는 게 훨씬 더 맞습니다.
예. 아, <laughs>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뭐냐면 48명이나 되는 초선 의원이 나경원 의원 한 사람을 공격하는 걸 보면서 저는 야, 이건 정말로 소신도 없고 영혼도 없구나.
예.
그야말로 줄 세우기 정치에 초선을 동원하는 사람은 과연 누군가?
예.
대체 누구 눈밖에 나는 거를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는가? 그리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딱 한 사람이거든요.
예.
그러면 이분은 정치에도 개입해서 사고를 치고 경제에도 사고를 치고 외교에서도 사고를 치고 사고의 연속이거든요.
예.
아까 말씀드렸던 그 변호사비 대납과 연관된 이남석 변호사는 윤석열 대통령이 윤대진이라고 아주 그 채측근이 있습니다. 윤대준의 형 윤우진 서장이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결국 다시 또 거기로 돌아가시는 건가요? <laughs> 예. 예.
그때 변호사로 추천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쌍방울과 연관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똑같이 사고를 치고 있거든요. 저는 이건 우리 국민들이 볼 때 정말로 실망스러운 일이다. 그리고 또 나경원 의원 어떻게 보면 공무담임권 침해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압박하는 거. 이게 그렇죠.
아, 출마할 수 있는 자유와 권리.
저는 이게 그 윤석열 정치 검찰 독재의 한 모습이다.
예.
그리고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무도한 모습에 정말로 일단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뭐 제가 봤을 때도 저희 당이 요즘 썩 잘 되고 있는 건 아니지만 너무 표현이 좀 너무 세신 것 같아요.
너무 그러면 제가 반격의 기회를 드릴게요.
이게 뭐 저희가 뭐 독재 이런 거 아니거든요.
민주당도 보면 사실 굉장히 일사불란한 모습이 보인다.
네. 그렇죠.
이런 말도 있거든요.
최근에도 보면은 이제 고민정 최고위원 같은 분도 뭐 이름을 거명해가지고 뭐 조응천, 박영선 뭐 이런 사람들한테 굉장히 또 공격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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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친문인데.
네, 사실 저는 좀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예. 예.
그리고 뭐 정청래 최고위원 같은 경우도 수박 논쟁이 조금 가라앉나 했더니 갑자기 또 청개구리다라고 하면서 또 그 주류에 어긋나는 메시지 내는 사람들 뭐 막 이렇게 하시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어느 정당이든 좀 건강하다고 하려면 뭐 주류 비주류 원래 싸우는 게 정상이죠.
예. 주류가 있고 비주류도 있고.
그리고 정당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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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래도 이제 비주류에 대해서도 너무 이렇게까지 공격 안 하는 게 좋거든요.
예.
비주류의 목소리가 있어야지 정당이라는 게 뭐 하다가 좀 잘 안 되면 다른 방향으로도 가보고 이렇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게 민주주의죠.
네, 그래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조금만 뭐 당과 분리해서 대응하자 그러면은 막 지금 우리 대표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이런 거는 좀 저도 너무 이상하고 저희 당에서도 아니 어차피 당원 100%를 해놨잖아요.
예. 예. 예.
결선 투표제까지 해놨잖아요.
예.
그냥 그래서 그러면 그냥 좀 어느 정도 뭐 그리고 애당초에 나경원 전 의원 솔직히 비주류도 아니고 예 원래 주류 of 주류인 분이고 그래서 그냥 좀 뭐랄까요 좀 이렇게 너그러운 마음들을 우리가 새해에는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주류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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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랬으면 좋겠고, 이 다음 이어서 좀 지역 이야기랑 좀 섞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희 그 국민의힘 지도부가 지난 19일 광주와 전남을 방문을 했습니다. 제가 세보니까 작년 5.18 기념식 때 윤석열 대통령과 여당 지도부가 대거 방문했었던 이후에 약 7개월 정도 만에 방문을 했던데, 그날 보니까 우리 천하람 순천 당협위원장님
네.
주류가 맞으시던데 비대위원들이 우리 천하람 국회의원 만들어야 된다 이런 말을 계속 연이어 내놓으시던데 왜 오신 거예요?
주류입니다. 네. <laughs> 아, 예.
혹시 진짜 그런 의도로 온 건가요?
아, 뭐 약간 저를 도와주시려고 오신 것 같긴 해요, 기본적으로.
진짜로?
예, 아니 뭐 이제 제가 이제 저도 너무 과찬을 해주셔서 오신 분들이 아, 이분들 이러다가 사전선거운동으로 잡혀가는 거 아닌가 뭐 약간 걱정을 했어요.
예. 예. 괜히 선관위에서 또 그거 영상 또 뒤집어 봅니다. 이 말 때문에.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러시면 안 된다고 웃으면서 그랬는데 뭐 그런 건 아닐 거고요.
<laughs> 예. 네.
사실은 이제 저희가 원래 우리 지역에서 존재감이 솔직히 좀 미미합니다.
그렇죠.
아, 우리 지역민들께서 네, 보시기에는 아유, 저 국민의힘 인간들 뭐 선거 때만 나와가지고 표 좀 찍어달라고 하지 평소에 우리를 위해서 뭘 하는 게 있나.
예. 사실상. 예.
뭐 냉혹하지만 현실이거든요. 왜냐하면 저희가 선출직이 거의 없어요.
예. 예.
거의 없고 당 조직이나 이런 것도 민주당에 비해 매우 미미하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중앙에서 더 역설적으로 열심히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 체제 하에서는 진짜 열심히 했죠. 그러니까 국민의힘을 좋아하는 분이든 싫어하는 분이든 그때 열심히 했다는 거는 그래도 이해해 주실 겁니다.
예.
근데 이제 이준석 대표가 사실 낙마하고 나서 아, 이게 좀 호남을 위한 국민의힘의 노력이 좀 퇴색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저도 그런 우려가 저한테도 있었기 때문에, 왜냐하면 저도 열심히는 하지만 아직 제가 뭐 이준석급 체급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기회 될 때마다 저희 지도부에 아, 좀 열심히 하자.
예.
뭐 하는 거냐.
좀 한번 내려와 달라 이런 요청을 했다 이거죠.
예, 그래서 했는데 다행히 또 어떻게 보면 설 전에 좀 의미 있는 시기에 오게 돼서 뭐 저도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사실 민주당 입장에서 특히 광주에서 정치를 하거나 전남에서 정치를 하면 국민의힘이 내려오는 것이 부담스럽지는 않으시죠, 전혀?
그렇습니다.
예.
국민의힘
아니 또 바로 부담스럽지 않으시다고 하니까 너무 이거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 여당이
예.
사실을 얘기하신 것 같은데요.
아니 여당이고요.
<laughs> 예.
또 저도 항상 바라는 게 예, 그 여야가 사실은 균형을 가지고 가면 정말로 얼마나 좋습니까?
아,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수도권처럼 언젠가는 영남과 호남이 저는 그런 구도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천하람 변호사님께서 정말로 이제 의미 있는 도전을 저는 하고 있다.
예. 예. 예.
그렇게 평소에 생각해 왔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요.
예.
특히 이제 광주 전남에 대한 그 정부 여당의 관심은 좀 각별히 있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 지역이 이제 오랫동안 이제 소외받다가 지금 이제 조금씩 어떤 그런 걸 벗어날 수 있는 여러 시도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예를 들면 광주를 AI 중심 도시로 만들려고 한다든가 또 광주 전남에 함께 반도체 특화단지를 만들려고 하는데 수도권에서 여기 멀리까지 오려면 정부 여당의 도움 없이 어떻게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예. 그렇죠.
또 기업들이 국민의힘의 눈치 안 보고 또 정부 여당의 눈치 안 보고 사실 여기에 마음껏 투자하겠습니까?
예.
그게 현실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보면 지금 지방 소멸 위기를 겪고 있는 우리 경남이라든가 경북, 전남, 전북 이런 지역에 대해서는 정부와 국민의힘의 각별한 관심이 필요하고 특히 이제 맨 끝에 있는 우리 전남에 대해서는 관심이 많아야 됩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군공항 문제도 해결해 주셔야 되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자주 오셔서 여기서 이제 도전하고 있는 천하람 변호사님 뭐 격려하는 이런 것들도 함께 필요하고 또 저는 함께 진정성 있는 그래서 말과 행동이 어우러지는 방식으로 우리 지역에 대해서 진정성을 보여준다면 지역민들의 생각도 바뀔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저는 그렇게 여야가 함께 가는 그런 어떤 공존의 정치 이런 게 필요한데 지금은 정치가 사라졌거든요. 저는 그 정부나 여당을 억지로 비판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상대를 끝까지 죽이려고 하는 거 이건 정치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독재라고 말씀드리는 거지 무슨 뭐 제가 무조건 이렇게 규정하면 제가 엉뚱한 이야기하면 국민들이 오히려 반발하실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때 분명히 공감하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상대를 더 존중하고 함께 가는 정치를 했으면 좋겠다. 그러려면 이재명 대표님 같은 분을 억지로 죽을 때까지 공격하는 이걸 멈추고
예.
아, 이거 너무 이재명 대표님 깔때기로 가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대화하고 함께 가는 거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4번 하셨잖아요, 대변인.
예. <laughs> 아, 대단하십니다, 진짜로.
좀 보고 배우십시오.
네. 아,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좀 집중하는 모습도 좀 보여주시고.
네. 예. <laughs>
그날 국민의힘 지도부가 또 광주에 내려와서 지역 이야기도 했지만 이 간첩 수사 관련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러면서 굉장히 강한 어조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거는 국정원 수사, 발본색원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일각에서는 2023년인데 지금 무슨 간첩이냐.
아, 당연하죠. 네. 그러니까 제가 봐도 아니 2023년이기 때문에 막 뭐랄까요?
예. 예.
효과적인 간첩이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러니까 뭐 간첩이 있는데 그분들이 막 뭐라고 한다고 해서 저희가 뭐 그렇게까지 영향을 많이 받겠습니까?
예. 예.
사실 이제 뭐 북한의 체제가 말도 안 된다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첩은 있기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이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우리 대공수사기관들이 뭐 아유 우리 뭐 손 놓고 있을 거다, 뭐 간첩 뭐 하든지 말든지 뭐 우리는 신경 안 쓴다 이럴 수는 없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냐 하면 북한 측에서도 자기들의 성과를 내기 위해서 뭐 제3국을 통해서 뭐 누구를 만나가지고 이제 포섭 작업 이런 걸 하는 거고, 저희 입장에서도 그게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뭐 있든 없든 또 저희 잡아야 되는 건 또 잡아야 되는 거고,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예. 예. 예.
네.
근데 이게 일각에서 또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살리기 위해서 만들어낸 거 아니야 또? 예전에 사실은 그 서울시청 공무원 조작 사건이 좀 논란이 되기도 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 윤석열 정권 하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도 놀랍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일에 대한 가능성을 어떻게 추측해서 부정하거나 이럴 수 없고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이제 간첩 사건 말씀하셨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철기 시대인데 석기 쓰는 사람도 있거든요. 부분적으로 돌절구도 쓰고 합니다. 필요할 때는. 근데 그거가 지금 석기 시대를 만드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북한을 지지하는 우리 국민 중에서 예를 들어 100만 명 중에 한 명을 잡아서 그 사람을 놓고 아 지금 예를 들어서 좌파들은 전부 빨갱이다.
예. 예.
이런 방식의 지금 색깔 칠하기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그런 걸 실제로 믿는 분도 봤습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 그런 거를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분도 봤어요. 어떤 분이냐면 이태원에 가가지고 자 여기서 압사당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뇌진탕이겠지. 저는 그걸 보고 이해할 수가 없었거든요. 분명히 그 자리에서 압사당했는데 압사가 아니라 뇌진탕이 있었겠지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예.
그 누가 말씀하신 줄 아세요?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다른 유튜브를 보니까 어떤 분들이 야 마약 먹고 죽었어 라고 말하는 그 어르신을 봤어요. 그분들에게 뭔가 먹이를 주기 위해서 저는 아주 의도적으로 흘린 게 아닌가. 이런 식이라면 여기 있는 자 바이든이 날리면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태원에서 멀쩡하게 거리에 서서 압사당한 분들이 뇌진탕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와서 간첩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이제 이 전체가 그런 방식의 덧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어떤 색깔이나 이런 걸로 결국 우리 온 국민이 거기에 설득되겠습니까? 결국은 지지층을 결집하겠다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면 보수 우파에 있는 분들은 알고도 그래 우리가 살려면 우리가 이기려면 이라는 말로 거기에 결집하게 됩니다.
예.
이게 바로 이성을 잃은 시대거든요. 그래서 저는 윤석열 정부가 무도한 정권이고 정말 위험한 정권이라고 하는 게 바로 이런 데 있습니다.
근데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희 윤석열 정부를 너무 좀 과대평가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만약에 윤석열 정부가 뭔가 인식 조작, 정치 조작을 그렇게까지 잘 해낼 수 있었으면 지금 지지율 70% 찍고 있었을 겁니다.
지금 이 부분이, 예.
그러니까 이게 좀 아니거든요.
예.
뭐 의도해가지고 뭘 엄청난 걸 만들어내고, 예, 저는
예, 예, 예. 그러니까 포석을 깔고 그 다음 거를 예견하고 이 정도까지 정치 고수가 아니다. 예.
그렇게까지 막 너무 깊게 생각할 일인가? 아니 그리고 그러니까 심지어는 어떤 보도까지 나오고 있냐면은 이게 우리 그 뭐 간첩 혐의를 잡았는데 내부 대북 관계를 염두에 둬가지고 그걸 수사를 제대로 뭐 안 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 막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북한을 지지한다고 해서 그런 분도 계시지도 않지만 뭐 민주 진영, 뭐 진보 진영이 전부 다 빨갱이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단순히 북한을 지지하는 걸 넘어서서 북한이랑 진짜 어디 제3국에서 만나서 공작금 받고 뭐 갑자기 이상한 투쟁하고 이런 거는 잡아야 되잖아요.
예. 예.
그거 안 잡으면 우리 국가의 존속을 어떻게 대비합니까?
아니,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게 어떤 뭐랄까요?
예, 예, 예.
뭐 범죄, 대공 범죄와 우리 정치는 조금 구분해서 생각해야 되고,
예.
예.
만약에 저희가 이 간첩들 잡는 거 가지고 지나친 색깔론을 막 불게 하면 그게 역풍 날 겁니다. 요즘 세상에 어느 국민들이 색깔론에 그렇게 호응하시겠어요?
하지만 이 범죄 아주 소수이긴 하지만, 예, 예,
아니, 그럼요. 근데 이거 안 잡을 수는 없는 거거든요.
당연하죠.
예, 예,
예, 예.
네네.
예.
그건 반드시 잡아야 되고요.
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누군가가 돌절구를 쓰고 있는데 그걸 들고 와서 야, 이거 석기시대라고 말하는 그런 방식으로 해서 색깔을 칠하고 그걸 통해서 50%의 국민을 결집시켜야겠다. 이런 식의 사고를 하는 분들이
그거는
그거
분명히 있다는 거고요.
통하지 않을 것이다.
한다고 되지도 않습니다.
예.
그거 어떻게 생각해요?
그거.
통할 거라고 보십니까?
예.
자, 그러면 그 참사 현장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압사했습니다라고 말할 때 뇌진탕이겠지 한 거 보셨어요, 혹시?
이제 뭐
아, 근데
혹시
실수의
그렇게 따지고
보셨습니까?
영역이나, 예, 예.
예.
보면 뭐 온갖 얘기들을 다 이렇게 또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게 <laughs> 뭐 또
바이든이 날리면이라고 하는 거 보셨죠?
그거 하면 또 다시 한 시간 다시
예. 네.
그래서 아니
시작해야
<laughs>
저는 이런 겁니다.
합니다, 저희.
그게 우리 사회 전체를 다 장악할 거다 이런 게 아니고 누군가가 술 먹고 칼 들고 대로변을 달리면 제가 아까 위험하다고 했잖아요. 그게 그 사람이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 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나 한 명이라도 그걸로 인해서 다치면 위험한데 지금 그 국가 공권력의 칼이 예,
예, 너무 과도하게.
아니, 근데 이제
예,
과도하게 그리고 무법적으로
그런 예를 들면
예,
예, 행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대통령이 뭐 그런 얘기 한다고 해서 보수 지지층이 결집되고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그리고 대통령에 대한 비유가 너무 험악하세요. 이거 검찰도 무슨 강도에 비유하시고, 그러니까 우리 국가 공권력을 그렇게까지,
예, 예,
아니죠.
예.
아니 저는 그렇게까지 나쁘게 보실 일은 아니, 그러니까 저는 100% 만족하지는 않지만 국가 시스템이라는 게 뭐 정권 바뀌었다고 하루아침에 바뀌는 게 아닙니다.
아니 공권력이 지금 그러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으면 저 이런 말씀 드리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도 전 정권에서도 계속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점점 수사가 진척이 되면서 이제는 소환이 된 거지. 이게 뭐 완전히 없던 걸 윤석열 정부가 만들어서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지켜보시죠. 정말로 죄가 없다면은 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하겠죠.
아니 진척이 된 게 아니고 성남 FC는 무혐의 결정이 난 거예요.
네. 아닙니다.
예, 무혐의 결정이 났는데 그걸 아니 무혐의 결정 난 거를 아니죠.
무혐의 결정 난 것은 거짓입니다. 그것은. 아니, 무혐의 결정 한 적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없습니다.
아니 무혐의 결정 한 적 없다고요?
그거는 한번 팩트 체크 해보시고요.
책임지시겠습니까?
책임지겠습니다.
예.
제가 뭐 민주당 법률위원회가 다 오셔도 제가 이겨낼 자신이 있으니까 무혐의 결정한 적 없습니다.
아니 예. 경찰이 무혐의 결정을 했고요. 무혐의 결정한 거에 대해서
자, 그 부분은
네, 예, 아닙니다.
다시 수사하도록 보완 수사하도록 검찰이 명령을 내린 겁니다.
아닙니다. 그때 당시 경찰은 무혐의 결정을 할 권한 자체가 없었고요.
혐의 없음 의견으로 불송치 결정을 한 것에 불과하고 검찰에서 무혐의 결정 아닙니다.
아, 혐의 없음 결정이 무혐의 결정이죠.
그것은 그냥 경찰의 의견에 불과하고 최종 처분은 검찰이 하는 것이고요.
아니, 경찰의 무혐의 결정입니다.
검찰에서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정확한
자,
아니 물론 아니 잠깐만요.
명칭을 찾아보시고요. 무혐의 결정 아닙니다.
잠깐만요. 검찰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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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보완 수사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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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법을 바뀌기 전에 얘기이기 때문에 그냥 경찰의 의견에 불과한 것이고 결정이 나온 바는 전혀
보완을 할 수 있지만 혐의 없음이
자,
없습니다.
무혐의 결정이고요.
아닙니다.
예,
전혀 다른 겁니다.
아닙니다. 예,
예, 예.
네.
무혐의 결정입니다.
아닙니다.
저희가
제가 법률 전문가입니다, 진짜.
이럴 줄 알았으면 이어서 그 너튜브 뭐 라이브라도 하나 준비를 할 걸 그랬습니다.
<laughs> 네.
지금 시작을 이재명 대표로 하고 끝날 때는 저희가 여러 가지 이야기들로 끝을 냈는데 결국 다시 그 부분으로 돌아가는 이런 상황이네요. 그만큼 지금 이재명 대표를 향한 어떤 수사, 이 수사에 대해서 국민들의 여론도 또 이렇게 또 나뉘어 있는 그런 상황이고 찬반 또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뉘면서 이야기들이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오늘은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설 연휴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